금오산 올라가기 전에 있는 주차장입니다. 이렇게 넓어요. 넓고 좋습니다. 여기 전기차 충전소도 있어요. 충전기도 하나 있고요. 여기는 예산군 문예회관입니다. 여기가 등산로인 것 같은데, 여기는 금오산 약수터도 있네요. 그래서 여기 먼지 털이개도 있습니다. 자, 올라가 볼까요? 현재 시간 12시 45분 출발합니다. 날씨가 더워요.
지금 여기 잘 안 보이나? 그늘 져가지고 예산군 문예회관에 와 있고요. 그리고 금오산 여기 조금만 한 바퀴 돌 겁니다. 날씨가 더워가지고요. 여기 갔다가 여기 향천사라는 절이 있어요. 여기 갔다가 갈 겁니다. 자, 여기 금오산 잠깐 올라가서 예산 시내 경치 좀 보고 오겠습니다. 가시죠. 일단 피톤치드 여기 있네요. 진드기 예방 자동 분사기가 있어서 이것 좀 쓰고 가겠습니다. 자, 해충 기피제를 뿌리고요. 이제 올라가 보겠습니다. 처음부터 계단이 나와요. 아, 여기 잔디밭도 있네. 나오니까 왼쪽 길이 있고요. 오른쪽 길인데 오른쪽 길로 가겠습니다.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내려오는 코스를 선택하겠습니다. 이거 뭐죠? 작두콩인가요? 작두콩 같은 열매가 열린 터널을 지나가겠습니다. 여기로 올라오는 길도 있네요. 자, 또 철계단이 나왔습니다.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덥다. 운동 되겠는데 오랜만에. 계속되는 오르막 코스네요. 예산 시내 모습. 10분 정도 올라왔는데 계속 이어지는 철계단입니다.
조금만 가면 될 것 같아요. 힘들다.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약간 버거운데요. 밥 먹고 와서 그러나 식사 후 산행이라 배불러서 그런지 숨이 찹니다. 계단을 다 올랐더니 계단이 없는 오르막이 나왔습니다. 여기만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아이고, 힘들게 올라왔더니 또 철계단. 이게 마지막 철계단이겠죠? 아이고, 힘들다. 철계단을 오르면은 저 감시초소가 보입니다. 산불 감시초소가 보이고요. 옆에 정자가 있습니다. 여기가 정상 같아요. <laughs> 다 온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목적지. 아이고, 한 25분 걸렸네. 아휴, 25분 만에 왔습니다. 경치는 좋다. 감시초소 아무도 안 계십니다. 야, 감시초소 매번 일로 출근하려면 힘들겠다. 팔각정 왔습니다. 다 왔다. 이게 짧지만 계속 오르막이라 깔딱고개 수준으로 오르막이라 쉽진 않네요. 아휴.
제가 여기 올라온 거예요. 예산군 문예회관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25분 걸렸습니다. 쉬엄쉬엄 촬영하면서. 아휴, 향천사까지 걸어가면 좋은데 차가 있어가지고. 야, 여기서부터는 뭐 신는 코스는 아니고 능선 코스인데, 자, 저기 정자에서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 아휴. 정상 찍고요. 이제 향천사로 가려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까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다른 길로 하산하고 있습니다. 지금 0.3이니까 300m 내려왔고요. 문예회관은 0.5km, 그럼 800m네요. 자, 우리 대산 아파트가 아니라 저는 문예회관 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왼쪽으로 꺾어져서 가겠습니다. 아까 45분에 출발해서 지금 현재 시간 39분입니다. 39분. 40분 잡고 올라갔다 내려왔다 쉬는 시간, 차량 시간 포함해서 55시간, 55분 걸린 것 같아요. 여기 아까 해충 기피제 뿌렸던 곳 약 한 55분 걸리네요. 1시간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여기가 금오산이었습니다.